성탁님 오셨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야, 어머님!
성탁님, 아유, 치킨 먼저 오시고 너무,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어, 멋있다.
치킨 한번
와, 얘는
너무 멋,
옴무 형님, 제가,
치킨.
보여줘요.
야, 진짜.
옴무 형님!
이런 거, 이런 걸 주네, 이런 거.
와!
오무님의 선택은 정말 옳았다, 정말.
와, 옴무님 알아보시고 받았어요?
와, 진짜 같은 동네지만 진짜로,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와, 옴무,
배달의 장인.
옴무 형, 옴무 형 재밌게 할래?
그럼 이제, 이제 한 개 한 개 남은 사람이 이제 띵 누나와 삼성인가?
에이, 뭐 바로 이렇게 죽이면 재미없지.
형, 형, 형.
옴무 형, 옴무 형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어?
형이 나한테 차례를 넘겨. 그리고 내가 다 죽일게. 어때? 괜찮지?
야, 미소가 더 무서워.
괜찮지?
미소가 더
아, 하지
괜찮지?
무서워.
어때?
마.
나에게 맡겨봐, 형.
야, 근데,
왜?
형 진짜 나.
야, 봐봐.
형, 형 다음에 나.
여기서 내가, 여기서
어.
유에프 마이,
내가 넘기잖아. 한 턴을 넘기잖아.
어, 어, 어.
응.
그러면 내가 죽어.
아니, 진짜 형 안 죽일게. 진짜 형 다 까고.
왜냐면 내가 지금 활을 샀어. 지금 일 등이 됐기 때문에 분명,
아니야, 야, 한번 재밌게 가보자.
나도 두 개 남았어.
분명 짰어!
아, 진짜.
야.
아니야, 형 나도 두 개 남았어.
뭔 소리야, 오빠.
야, 한번 재밌게 가보자.
형 내가 진짜 다 죽일게. 형 내가 진짜 다 죽일게. 형.
미소한테 한번 맡겨봐. 미소가 어떤 선택할지 다
아, 진짜.
어.
궁금해할 거 아니야, 지금.
나 몰라, 진짜. 미소.
맡겼다가 나, 나 손해보면
아니 진짜 형 내가 형
아, 나 미소가 뭐 했는지 나 몰라.
미소가!
손해보면은 장을 지질게. 진짜 다 깠, 다 깠어 지금.
어? 야, 좀.
고추장 지진다든지 뭐 그런, 그런 거 아니지?
아니야 진짜 장 앞에 다
아이, 뭐. 와,
에이.
장 지질게.
역시 옴무님, 와.
아니, 형,
지금 띵 누나가 손톱을 물었거든? 이거는 초조함에 손톱을 물었어.
내가 걸릴까봐 그런 거야, 내가! 내가, 내가 걸릴까봐!
형 진짜 다 까고. 형 진짜 다 까고. 형 나에게 넘겨봐. 형 내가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줄게.
미소가
치킨 왔다!
예!
어, 안 돼.
형, 형. 맡겨봐. 형 나한테 맡겨 진짜 형. 진짜.
비제이 접어.
뭐?
어?
비제이 접어.
뭐, 뭐 접으라고?
다 접어야 되잖아.
아, 잠깐만, 나 치킨 바꿀게.
아무도 접는 사람 없어.
나 비제이 아니야? 나 백조야.
베스트 비제이 다 접어.
나 백조야.
<laughs> 나 학생이야, 학생, 학생.
베스트
나는
그치, 그치.
비제이 다 접어.
고등학생.
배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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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째.
안 죽으면 돼. 어때? 형 넘겨.
어, 왔다! 우후! 물구나무를 보겠구나! 물구나무를 보겠구나! 아유, 이거 누나가 물구나무, 물구나무 걸리시면 어떡하나, 이거.
야, 미소 아니면 누나네.
옴무야 나한테 진짜 넘겨줘 그럼. 진짜. 형 진짜.
아니야, 어차피.
형 어차피 근데 그거 지나갔다니까?
야! 내가 할게! 됐냐? 야! 됐냐? 이 새끼들아! 내가 한다고! 나 지금 하는 거야! 으아!
아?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지, 어, 원래 먹었던 빈 상자지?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보면 또
열어봐, 빈 상자지?
열어서 이걸 또
<laughs> 뭐야 왜 이래 안 와? 나도 내내라고.
왔다!
<laughs> 미소 운동했다더니, 물구나무 서기가 아주.
왔어, 왔, 야, 둘 다 왔어.
어? 과연 누가 먼저, 누가
누가 더, 누가 더.
누가 먼저 아니야, 야, 누가 먼저 아니야, 야.
먼저. 야, 브금, 브금, 브금.
과연 누가 먼저 올지?
브금 없냐? 과연, 과연, 빠밤, 아!
오빠.
자, 미소 치킨 받으러 갔습니다.
치킨 받으러 갔는데, 미소 오빠.
미소 치킨 받으러 갔답니다.
누나 왔어요?
어. 왜?
아!
아, 미소 새끼야!
어.
아, 진짜 미소, 미소 개빨리 달려왔어, 진짜로.
와, 와, 야, 진짜, 야, 완전 쫄렸다. 와, 진짜. 미소. 물구나무 축하합니다. 미소님.
예, 제 패딩들이에요. 제 패딩들인데.
부자, 저거.
야, 부자다.
와, 저거 뭐야. 나 방금, 방금 나
개 많아.
와, 야, 야, 너, 야, 무지개 색깔 다 있지, 너.
무직인 줄 알았어. 나 진짜 방금 무직인 줄 알았어.
예? 뭐라고요?
너 무지개 색깔 다 있지?
예?
너, 너, 너 무지개 색깔 다, 다 있지, 패딩.
어, 누나 이기면 보여줄까? 한번 내 컬렉션?
어, 보여줘, 보여줘.
일단 빨간색.
네, 누나.
네. 근데 보라 색깔 버린 것 같아.
나, 카, 나 카드 계산했으면 끝났다, 진짜. 빨간색.
주황색 없고, 노,
오.
초.
초, 어, 파란색 아빠 가게에 있는데, 이거 조끼, 하여튼 조끼 있어. 조끼, 파란색 조끼.
오케이.
아디다스 거야.
오케이.
조끼, 양면 조끼. 그다음에,
아, 자랑하지 마.
알았다고.
개판, 패딩판이하고.
알았다고.
아, 남, 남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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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색.
어, 어.
보라 색깔 버렸어. 그리고 검은 색깔 있어, 검은색.
패딩을 버려?
야, 나 하나 주라.
아, 빨간 색깔, 아, 나 빨간색이구나, 누나. 나 패딩 하나 더 샀어, 이번에.
나, 나 주황 색깔 하나 있는데.
나 작년에 입은 거.
패딩 샀어. 어때?
거기서 제일 비싼 게 얼마짜리야?
여보세요, 뭐라고, 누나?
거기서 제일 비싼 게 얼마짜리야?
이거 팔십오만 원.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야, 치킨 칠십 마리, 치킨 칠십 마리.
야, 너, 야, 노트북 입고 다니냐? 야, 너, 야, 이 새끼.
야, 닭 칠십 마리 입고 다니네, 저거.
야, 닭 칠십 마리.
이건 육십오만 원.
미친 새끼.
야, 저거 두 개 들었는데 백사십이야.
<laughs> 나니?
야, 야, 저거면
저거 두 개 백사십이야.
야, 컴퓨터 본체 들고 다닌다.
맥북이야. 야, 저거면 맥북이야, 씨.
본체 들고 다닌대.
여기서 하면 되죠? 보여요? 보여요?
네.
어, 소리가 안 들리는데? 잠깐만, 소리 들어야 되는데?
미소님, 너, 미소님 넘어지시는 거 아니죠, 미소님?
안 들려. 하여튼.
<laughs>
야, 일 분 버텨야지.
일 분이야! 일 분이야!
야, 떨어지면 무효야, 너 떨어지면 무효야.
일 분, 일 분이야!
잠깐만요.
말했어. 네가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네가 말했다. 네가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네가 말했다.
잠깐만요.
일 분 버텨야 된다.
잠깐만요.
아, 개웃겨.
운동했다며!
야, 뭐, 자, 그래, 야, 이 정,
잠깐만, 잠깐만. 엄마 왔어, 엄마, 엄마 왔어.
야, 이 정도의 노력에 봐주자.
혼난다, 혼난다.
혼난다, 혼난다, 엄마도 혼난다. 예, 여러분, 벌칙은 예, 이 정도로, 예, 어, 어, 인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진짜 이거 안 걸리고 진짜.
저 새끼 안 들려갖고 한다.
안 튀겨서.
<laughs> 저 새끼 안 들려서 한다고, 정말.
<laughs>
엉덩이, 씨.
아, 나 어떡해. 야, 미소야, 됐어. 야, 박수, 박수. 박수. 아, 미소 good. 아, 오케이. 고생했어요. 아, 너무 웃기네.
아니죠.
자, 날개, 날개 거, 꺼내시고요. 야, 그러면,
화장 지우기.
어, 서넹아 뭔지 알 것 같아.
화장 지우기.
오빠, 오빠, 이거.
서넹아 뭔지 알 것 같아.
야, 그러면은, 춤추기 하자.
아니.
춤추기.
아, 그,
자, 하나, 둘,
휘바람 불기, 휘바람.
오케이.
이빨은 보는데?
하나, 둘, 셋.
알았어.
음!
나 입병 났어! 입병 났다고 졸라 따가워! 아! 입병 났어! 개 따가워!
미소캠 멈춤.
다 먹었어.
미소캠 멈춤.
응, 다 먹었어. 어, 다 떨어졌어.
끝!
휘파 안 불었어.
나 휘파람 못 부는데?
근거예요.
야, 미소, 미소 캠 멈춤.
어, 나 캠 멈췄다고? 다 먹었어.
봐봐. 야, 야, 옴므 봐봐. 뼈 봐봐. 뼈 봐봐.
야.
쌤이 안 보여.
야, 장난 아니야. 안 먹었잖아, 너.
나 보여?
야, 이거. 튀김이야, 이거
누나.
거기에, 거기에 그 튀김 묻어있잖아.
다.
야, 아직 옴므, 옴므, 옴므 스타트임.
누나, 나 보여, 나 보여?
아, 아직, 아직.
하나 더 먹어도 돼요?
나 몇 분, 나 일 분 전에 다 먹었는데.
<laughs> 미소, 미소 휘파람 좋네.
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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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직, 아직 있어.
나 언제 돼?
미소.
아니, 이빨 불어야 돼요?
응, 응, 응. 됐지?
후!
됐어?
어, 나 됐지, 누나.
아니, 너 아직 안 떴다고.
됐어?
<laughs>
저 들려요?
어, 떴어, 미소야, 빨리! 오케이, 미소 인정.
야호!
자, 삼성이 봐봐, 삼성이 봐봐. 뼈, 뼈, 뼈 봐봐, 뼈.
됐다.
너 가까이 와봐, 그거. 좀 가까이 와봐. 너, 너, 너 양심 찔려서 방금 먹었지.
나 됐어, 나 됐어, 나 됐어, 나 됐어.
너 방금 양심 찔려서, 가, 방금 삼성이 양심 찔려서 먹었어.
아니요, 저 다 먹었, 다 먹었어요, 이거.
야, 설,
야, 저기 남았네.
나 됐어, 나
야, 저게 얼마나 맛있는 부분 남기니?
야, 지, 야, 지금 삼성이랑 옴므 제대로 안 먹었네. 너넨 닭들한테 미안해야 돼. 니네, 니네 둘.
그러니까.
닭들이 그러려고 니네를 위해서 희생한 줄 알아? 그렇게 먹으라고?
자, 자.
됐어.
하나도 아끼지 말고 먹.
먹어야지, 깨끗하게.
깨끗하게 먹어야지.
날개 부시면, 날개 부시면 삼 도리 나오거든요?
됐어, 됐어.
나왔어요.
나 사, 나 사도류 됐어, 사도류.
너네 둘은 인정 못해. 너네들 인정, 너, 너네 인정 못해. 니네, 니네들 가위바위보 해.
닭다리 하나 줬어, 누나.
닭다리 네 개요.
이거 따줘야 돼.
야, 따져해. 전화해서 따져. 장난해?
뭐야, 닭다리.
장난해?
잠깐만.
야, 여튼 넌 다리가 없어. 빨리 당장 전화해.
내가 전화하는 걸 실시간으로 들려줄게.
야, 너 대박이다. 너 어떻게 춤추면서도 각도 유지하냐?
예?
왜 저 새끼 춤추면서도 각도 유지한 거 봤어?
아니, 아니, 각도 유지가 아니라.
야, 너 분명히 이렇게 쳤어!
아예, 각도 유지가 아니라요.
무서워!
이게, 아니, 허리가 이게, 이렇게밖에 안 돼요, 누나.